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?
하나님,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. 하나님이 보살펴 주실 거예요. 민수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. 여호와께서 요단 강가의 모압 평야 곧 여리고 건너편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을 성 가운데서 레위 사람이 살 성을 주게 하여라. 그리고 레위 사람에게 그 성 둘레의 목초지도 주게 하여라. 그래야 레위 사람도 살 성을 얻게 될 것이며 소떼와 양떼와 다른 짐승을 먹일 목초지를 갖게 될 것이다. 레위 사람에게 줄 목초지는 성벽에서부터 이천 규빗 떨어진 곳까지이다. 또 성벽에서부터 각 방향으로 이천 규빗씩을 재어라. 성의 동쪽으로 이천 규빗을 재고 성의 남쪽으로도 이천 규빗을 재고 성의 서쪽으로도 이천 규빗을 재고 성의 북쪽으로도 이천 규빗을 재어라. 성은 그 한가운데에 있어야 한다. 이것이 레위 사람들이 사는 성의 목초지이다. 너희가 레위 사람에게 줄 성 가운데 여섯 성은 도피성이다. 누구든지 실수로 살인을 한 사람은 그 도피성 가운데 한 곳으로 도망갈 수 있다. 너희는 또 다른 성 마흔두 곳을 레위 사람에게 주어야 한다. 레위 사람에게 모두 마흔여덟 성과 그 목초지를 주어라.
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가나안 땅을 나누어 가질 때 레위 지파는 땅을 받지 않아요. 레위 지파는 열두 지파가 사는 곳에 흩어져 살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도와야 했기 때문이에요. 하나님은 열두 지파에게 각자 받은 땅에서 레위 지파가 살 성을 나누어 주라고 하셨어요. 또 성 둘레에 풀밭도 주어서 레위 지파 사람들이 가축을 키울 수 있게 하셨어요. 레위 지파는 성 마흔여덟 개를 받았어요. 그런데 그 중에서 여섯 개는 도피성이에요. 도피성은 실수로 사람을 해친 사람을 보호해주는 곳이에요. 하나님은 특별한 임무를 맡은 레위 사람도 실수를 한 사람도 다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보살펴 주셨어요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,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. 하나님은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시고 가난한 자와 어려운 자를 먼저 돌아보시고 살펴주시는 분이심을 제가 믿어요. 저 또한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과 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또한 하나님께 받은 것들을 늘 감사하며 기뻐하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하나님 만나고 싶어요.